자, 앉아. 옳지. 간식 먹자. 오늘 쏘주 앉아. 옳지. 매실 엄마가 얼렸어. 과메기하고 매실하고 단호박, 밤호박, 연어 구우면서 호박 조금 구웠어. 밤호박 맛있다고 니네 잘 먹어서 또 보내줬어. 한 박스. 한 박스가 아니다. 두 박스가 한 박스로 왔어. 맛있게 먹자. 호박 먼저 먹자. 우리 짱아 잘 먹지. 오구. 오구 호박 맛있어. 어. 오순이. 옳지. 쏘주. 쏘주 어딨어? 덕구. 옳지. 우리 블루, 어? 자꾸 핥아가지고 엄마가 그거 해놓은 거야. 연어도 조금 먹자. 연어. 연어 구웠어. 오구! 오구 핥지 마. 네가 핥아갖고 덧나는 거야 지금. 응. 연어가 많지는 않아. 엄마 아빠 어제 먹었는데 니네 거 좀 남겼어. 쏘, 오구 핥지 마. 블루 핥지 마. 네가 핥아서 덧난다고 지금. 응. 호박도 하나씩 먹고. 오구 핥지 말라고. 먹는데 집중해. 어이구 이뻐라. 블루 앉아있어. 오구! 핥지 마. 블루 핥지 마. 놀아주지도 않으면서 핥아주는 건 잘해. 어이구, 오구 먼저인데 엄마가 오순이를 줘버렸네. 그렇지. 블루도 앉아 해주지. 블루 큰 거 먹자. 왕 큰 거. 오구 핥지 말라고. 매실 엄마가 얼렸어. 씨 다 발라가지고 샤베트처럼 먹이려고. 응. 오구 왜 안 먹어? 쉬어? 차가워서 그래? 당근 얼린 건 잘 먹잖아. 오구 핥으면 안 돼. 과메기 줄게. 오구 일로 와 너.